우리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단군 이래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 그만큼 최근 불법 리딩과 손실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블루는 투자자의 안전과 걱정을 해결하고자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음, 투명하고 정직한 운영을 하였는데요. 현재는 꾸준한 사랑을 받는 투자 플랫폼이 되었고, 지금도 투자 시장의 밝은 미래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블루만의 가치, 업계 최초 거래안전보장 제도 가입, 소통 창구 운영 및 재투자 활동, 빠른 거래 체결 속도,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정책을 수립하여 고객 성과를 최우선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블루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투명하고 정직한 운영을 하였는데요. 꾸준한 고객 이벤트와 재투자를 통해 더더욱 안전하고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음, 누구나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믿을 수 있는 투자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블루가 응원하겠습니다.
Dream it, do it, blue.